일상에서 만나는 하나님 나라 전도서 편입니다. 오늘 말씀은 전도서 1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아멘. 전도서는 우리나라 말로 도를 전하는 말씀이라고 번역하지만 히브리어로 코헬렛이라고 하는데, 이 코헬렛은 지혜의 말씀들이란 뜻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혜자는 전통적으로 솔로몬 왕을 가리키는데, 그래서 오늘 본문 1절에서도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지혜자의 말씀 중 가장 먼저 등장하는 단어는 의아하게도 헛되고 헛되다는 말씀입니다. 심지어 2절에서만 이 헛되다는 단어가 5번이나 등장합니다. 이 헛되다는 단어는 사실 전도서를 이루고 있는 가장 중요한 핵심 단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어감상 헛되다는 이 표현은 마치 인생을 포기한 비관주의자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과연 솔로몬은 비관주의자였을까요? 사실 헛되다고 번역된 단어 헤벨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바람, 헛된, 안개, 불합리한, 무의미한 또는 공허하다, 아이러니하다라는 의미까지 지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일 바람, 헛된, 안개라는 의미로 해석한다면 이는 하나님이 없는 삶을 빗대어 그런 삶이 무의미하고 바람을 잡는 삶과 같고 안개 속을 거니는 삶과 같다는 의미가 듭니다. 마치 신기루와 같은 것이죠. 실체는 없고 뜬구름을 잡듯 하나님 없는 삶의 공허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 헤벨이라는 단어를 불합리하다, 아이러니하다라는 단어로 해석한다면 우리 인생에서 특히 현실의 삶의 불합리성, 아이러니한 삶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하는 도입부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우리의 인생이 죄가 없어야만 하고 전쟁과 질병이 없어야 하며 병과 불의가 없어야 한다고 이야기하지만, 그러나 분명하게 현실에서는 이러한 것들이 존재합니다.
이 세상은 정의와 공평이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깔끔하고 단정한 세상이 아니라 부조리하고 얼룩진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솔로몬은 이러한 세상을 회피하거나 외면하려고 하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이 불합리하고 부조리한 세상을 직면하며 질문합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질문이 바로 오늘 본문 3절입니다. 해 아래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합니까? 지상에서 사는, 즉 해 아래 수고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던지는 질문입니다. 과연 우리는 무엇을 위해 노동하며 일하고 있는 걸까요? 그 노동의 유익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과연 이 질문에 무엇이라 답변하겠습니까? 우리는 과연 무슨 유익을 위해 오늘을 살고 있는 걸까요? 이 질문으로 솔로몬은 여러분들을 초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도서를 통해 이 세상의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을 명확하게 알 수는 없겠지만 우리 일상에서 나타나는, 그래서 우리 인생의 여러 질문들에 대해 묻고 생각해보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